볼보 XC 구십, BMW 엑스 오 맹추격 수입 SUV 판도 변화. 사진, BMW 엑스 오. 데일리카 박홍준 기자. BMW 엑스 오가 올해 들어 지난 일, 사분기 동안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칠 일 수입차 업계에 따르면 BMW 엑스 오는 지난 일, 사분기 총 팔백사십오 대가 판매되며 동급의 프리미엄 SUV 세그먼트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 사진, 지엘이 클래스. BMW 엑스 오는 비엠더블유의 전통적인 베스트셀러로 꼽힌다. 가장 높은 인기를 모은 트림은 엑스 오 삼십 디 모델로 월 평균 백오십에서 백육십 대 수준의 판매를 이어왔으나 지난달 이백삼십삼 대가 판매되며 판매량이 크게 늘었다. 작년 수입차 시장에서 BMW 엑스 오를 압도했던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는 에이엠지를 제외하고 사백육십구 대가 판매되며 이 위에 머물렀다. 벤츠는 작년부터 SUV 풀라인업 구축 계획을 밝히며 지속적으로 SUV 라인업을 강화하고 있다. 사진, 볼보 XC 구십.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고성능 모델인 에스브이알을 제외하고 사백삼십오 대가 판매됐다. 이는 벤츠 지엘이와 불과 삼십여 대 수준의 차이를 보인 삼 위의 기록이다. 랜드로버는 레인지로버 라인업을 강화해 올해도 일만 대 클럽에 진입하겠다는 입장이다. 볼보 엑스씨 구십은 삼백칠십육 대가 판매되며 사 위에 올랐다. 엑스씨 구십의 판매량은 전통적인 베스트셀러로 꼽히는 벤츠 지엘이와 불과 백여 대에 불과한데 볼보 측은 엑스씨 구십의 공급이 원활해진다면 충분히 벤츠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입장이다. 사진 이천십사 지프 그랜드 체로키.
볼보의 한 관계자는 엑스씨 구십은 들어오는 대로 물량이 전부 소진되고 있는 인기 차종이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기가 높은 탓에 물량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고 밝혔다. 한편 지프 그랜드 체로키는 삼백십일 대가 판매되며 오 위, 재규어 F페이스는 이백칠십구 대가 판매돼 육 위를 기록했다.